사를못 봤네. 아, 내가 죄송해요. 아니, 누가 오빠야? 누가? 아, 여아아 어, 아, 누가 오빠야? 누가? 야, 나야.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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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나. 이건 비디오로 이거 미안해. 되는 게 없어. 누가 나있 거야. 아, 오빠를 야나 오빠를 찍을 거야. 막장중이막니다상속도못 받았어. 누가 상속 받았어. 상을 아라 사진이나 야야너는어 이제 들 거야. 너였어. 아, 알아다. 와, 동생이야 네 네가? 아, 여러분들이 못 찾은 결정적 힌트가 하나 있었어요. 아, 네. 어, 아, 뭐예요? 아, 아 내가 아, 못, 그래? 못 찾은 게 있나? 볼까요? 예. 남매가 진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남매. 아, 어, 사진이네. 있 가슴이 어, 너무 뭐야? 아픈데. 뭐야? 누구 사진이야? 누구 사진이야? <laughs> 야, 재서가 너다. 나인데? 어? 진짜 형이에요? 내 어릴 때 사진 진짜. 정말로? 맞나요? 확인해 주세요. 저 맞아요. 너맞어 아아직이나 봐. 실제로. 자, 그래서 결국 오늘 러닝 미니 시리즈의 엔딩은 남매 얘기가 아니고 아아 야망 있는 친구 얘기죠. 그렇죠? 야망 있는 동생. 그쵸? 결국 그렇게 네. 마무리가 돼. 야망 있는 동생이 들어와 따지므로 남자 이용하고 오빠지도 모르고 오빠를 네. 죽이고. 네. 그렇죠. 연인의 남, 이야기로 네. 정리가 된 걸로 해 봅시다. 근데 하나를 못 알아서. 너뭐 저거야. 3회. 자, 그래서 고 변호사로부터의 어마어마한 유산은. 오우, 아, 이거. 와 이거 이게. 어, 오우, 열어봐요. 진짜. 야, 진짜. 알아, 열어봐. 알아, 열게 해. 알 자, 열어봐요. 이제 콘티에 있던 대로 드라마를 완성하세요, 열어봐요. 두 분이. 열어봐. 전 세계에 영원히 웃음을 잃게 되는 분노 바이러스가. 웃음을 잃고 싶지 않아. 살수 있어, 어? 백신오 객실이야. 열신 백신 찾아야 돼. 네가 인류를 구할 수 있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신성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한국어 교원 고시스쿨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입시미술 교육 전문 CNC 미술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폴딩 전문기업 매직스 폴딩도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극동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건강한 피부의 시작 NST 화장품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